어, 뭐 이런 프레임, 친윤 프레임, 이런 프레임을 자꾸만 어, 걸고 있는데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고요. 지금은 분열할 때가 아니고 우리 의원들 모두가 하나가 될 때, 단합할 때고 협력할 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글쎄요, 뭐 저는 계파에 의존해서 지금까지 정치를 하지 않았고 그런 게 있다면 제가 좀 뜯어고치겠습니다.
김상훈 의원님이 대통령과 가까웠던 사람이 원내대표하는 게 부적절하다고 하셨어요.
<laughs> 어, 그건 뭐 의원들께서 잘 알아서 판단하실 거고, 어, 지금은 어, 뭐 이런 프레임, 친윤 프레임, 이런 프레임을 자꾸만 어, 걸고 있는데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고요. 지금은 분열할 때가 아니고 우리 의원들 모두가 하나가 될 때, 단합할 때고 협력할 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어, 원내대표가 되면은 어, 저를 어, 비판하는 그런 의원님들을 포함해서 모든 분들과 협력해서 이 상황을 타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탄핵 찬성은 소수 의견으로 봐야 되나요?
표결 참석,
지금 당론이 어, 탄핵 반대로 결정된 만큼 지금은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표결 참석 자체는 자율로 지금 정해진 건가요?
의원들 아시죠?
원내대표가 되시면 자유투표 방침으로 공지를 하실 생각이신가요?
어, 그 인위적으로 음, 이게 당을 위한 정치로 비춰져서는 안 된다. 진짜 국민을 생각하고 국가를 생각하는 그런 정치적 모습도 이제 당연하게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의원님, 그 원내대표 선거가 계파 갈등 싸움으로.
글쎄요, 뭐 저는 계파에 의존해서 지금까지 정치를 하지 않았고 그런 게 있다면 제가 좀 뜯어고치겠습니다.